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최신형 엘지전자 울트라 HD TV UT 팔천삼백 팔십육 인치가 역대급 할인 중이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알파파이브 에이아이 프로세서 젠 세븐을 탑재한 이천이십사 년 신제품으로 포케이 upscaling은 물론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엘지전자 직배송으로 에이에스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고품질의 가격까지 저렴한 팔십오 인치 TV 제품을 구매 예정이시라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한정 특가로 할인 기간이 매우 짧은 편이라 서둘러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링크 클릭하셔서 할인 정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제품의 가격 할인 정보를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스탠드형이 정가 삼백오십구만 원에서 오십칠 퍼센트 즉시 할인 적용하여 백오십일만 팔천이백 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벽걸이형 역시 정가 삼백오십구만 원에서 오십칠 퍼센트 즉시 할인 적용하여 백오십일만 팔천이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카드 조건 없이 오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역대급 할인입니다. 이 제품은 엘지전자 직배송으로 희망배송일 예약이 가능하고 도서산간 배송비 무료는 물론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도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엘지전자 전문기사가 직접 배송하여 설치하고 사용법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LG 울트라 HD TV UT 팔천삼백은 장면별로 밝기의 범위를 확장시켜 더 밝고 더 정확한 컬러를 구현하는 에이치디알 텐 프로 기술로 더욱 생동감 넘치는 화면을 제공합니다. 새롭게 적용된 알파파이브 에이아이 프로세서 젠 세븐이 컨텐츠에 맞춰 화질과 사운드를 최적화해 압도적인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마치 공간을 둘러싼 가상의 스피커가 존재하는 듯 풍부한 사운드를 선사하는 virtual sound surround로 전에 없던 몰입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콘텐츠의 장르에 따라 실시간으로 오디오의 밸런스를 조정해 최적화된 사운드로 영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공간의 크기와 가구 배치를 자동으로 인식해 최적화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조도 센서가 공간의 빛을 감지하고 화면의 밸런스를 조정해 낮에도 밤에도 선명하고 깨끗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티비도 스마트폰처럼 업그레이드하고 새롭게 진화한 웹오에스가 제공하는 다양한 기능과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내 목소리를 인식해 계정에 자동으로 로그인한 뒤 사용자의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영상부터 음악, 게임, 앱까지 내 취향에 딱 맞는 콘텐츠를 한눈에 보여줘 차별화된 경험을 선사합니다. 웹오에스가 있는 티비에서 별도의 셋톱박스 없이도 다양한 채널을 무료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TV 영상을 같은 네트워크에 연결된 다른 티비에서도 시청할 수 있습니다. 티비마다 별도의 아이피티비에 가입하거나 안테나를 연결할 필요가 없어 경제적이고 편리합니다. 몰입감 높은 초대형 화면으로 내가 보는 모든 콘텐츠를 더 실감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영화 감독의 의도를 그대로 전달하는 filmmaker mode로 장면 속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 생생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신제품 엘지전자 울트라 HD TV UT 팔천삼백 팔십육 인치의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와 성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신제품 소개는 물론이고 적당한 할인이 아닌 구매하기 적합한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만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 왼쪽 상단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 협찬을 받은 것이 아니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했을 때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는 것으로 제품은 제가 엄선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에 자주 찾아와 주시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